만져도 돼요? 아, 발가락 벌어졌어요. 응? 왜 벌어졌어요? 발가락 이렇게? 응? 다시 한번 벌려봐. 안 벌어지네. 아이, 맘에 안 들어. 응? 아주 또콘또콘하게 치지고 있어요. 이불 안에서. 이 발은 또 어떻게 된 거예요? 다리가 어떻게 된 거예요? 응? 이거 다 내 거? 이거 다 내 거? 응? 이거 내 거? 아, 우리 며칠 있다 지점토로 도장 찍자. 응? 며칠 있다가 지점토로 도장 찍어요. 알았죠? 응? 졸려가지고 아무 소리도 못 내네? 그러면 좀 더 꿀잠 자요, 우리 애기.